삼촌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삼촌이요. 백 일 동안 카드 까기 프로젝트 구십팔 일차이올시다. 삼촌이 오늘 준비한 카드는 무한존 다섯 팩이올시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소이다. 나왔소이다. 핫삼 V, 야나키, 고디모아젤, 요싱 리스. 자, 마지막 팩이올시다. 마지막 팩에서는 칼라 마네로. 자, 그럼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카드는 핫삼 V. 자, 그럼 삼촌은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오. 끝!